검사인데, 예, 성기사로 클체를 했습니다. 예, 마넬릭이고요. 마넬릭 위즈 50에 힘 33, 콘 35 좋고요. 잘 안 죽는데요. 예, 99 캐릭이 라인이 3명이나 쳐도 잘 안 죽는데요. 예, 그리고 마법은 어제 3개, 70장에 3개 뽑았대요. 완전히 대박이죠. 엄청 잘 뽑은 거예요. Holy Charging, Holy Switch, Exorcism 이렇게 3개를 뽑으셨는데, 예, 저에게 Divine Soul Grace를 6번 안에 뽑으라고 미션을 주셨습니다. 요걸 여기서 한 방에 뽑힌다. 나머지 주머니 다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제 거. 예, 그래가지고 그런 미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랩은 97렙입니다. 예, 97렙. 첫 번째는 그냥 훅 가겠습니다. 가자. 와, 존나 허무하다, 이거. 와, 진짜 허무하다, 이거. 와, 실패. 자, 두 번째 갑니다. 예수님들, 저 미션 성공 좀 하게 해주세요. 가자! 제발! 제발, 가자! 자, 세 번째 갑니다. 아, 씨발. 가자! 가자! 아, 이거 진짜 미치겠다, 이거. 아, 리스하는 게 안 좋은데.
기억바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태까지 쌓인 부분이, 이게 공력이라 그러죠. 리스가 이게 좋긴 하는데, 이게 공력이 안 좋거든요, 이게. 예. 예, 지금까지 날린 부분이 있는데, 이거 리스하면 조금 그런데. 예. 그리고, 자리 어디로 갈까요? 글마로 갈까, 글말? 글말로 갈까, 글말? 글루딘? 글루딘으로 합시다. Divine Soul 갑니다. 네 번째죠, 이번이. 네 번째 나온다고요? 가보겠습니다. 3, 2, 1. 안 나오는데. 아, 씨발. 자, 다섯 번째 갑니다. 가자! 가자! 제발, 보자! 나이스! 성공! <laughs> 나이스! 다섯 번째 만에 Divine Soul Grace 성공! 아스카 형님 다섯 번에 떴습니다. 나이스!
에스카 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야, 이 캐릭 진짜 뒤진다, 지린다. 야, 이 캐릭 지린다. 와, 진짜 잘 나온다, 캐릭. 그 얼마 만에, 이거 얼마나 돈 든 거야?
내 말이 맞지?
100장에? 100장에 그러면 지금 기본 스킬 다 배운 거야? 이거 제가 가져갈게요, 형님. 그럼 됐죠? 네. 네, 가져갈게요, 형님. 아, 형님 감사합니다. 필수! 우리 아스카 형님 감사합니다. 자, 진행할게요. 네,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검사가 아니지. 성격? 뭐 바꿀 게 없는데 나는? 뭐 스킬도 없고, 그냥 뭐 장비도 뭐 바꿀 게 없어요. 엘릭서는 초기화 되는 건가요? 장비 2건. 아, 포인트로 바꿔준데 공짜니까. 괜히 포인트 들어가잖아, 양촌님. 공짜인데 지금 바꿔준 게 낫지. 공짜인데 그냥 바꿔주는데. 자, 이제부터 갑니다. 아, 리스하라고. 리스해도 똑같을걸. 봐봐, 똑같잖아. 예, 별 차이 안 난다니까.
3000피는 되는데? 장비 차니까. 3000피는 되네. 3000피면 만족이에요, 저는. 예, 저는. 예, 3000피면 만족이에요. 예, 저는. 예, 여러분들. 자, 갑니다. 제발.
원클릭님 추천 감사합니다.
첫 번째 도전! 가자! 제발! 맞자! 아, 날랐어. 첫 번째 날랐습니다. 날랐어. 아.
Z 밑줄 RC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화장실만 소변만 보고 올게요. 소변만 보고. 아, 마을 다른 곳. 알았어, 알았어. 리스하고 마을 다른 곳으로 갈게요. 오케이. 똥까지 싸고 오면 이 사람들 나 욕 존나게 할 거야, 이 사람들. 안 그래도 뭐 늦게 한다, 뭐 한다 막 말이 많아가지고 아마 나 똥까지 싸고 오면 욕 엄청 많이 할 거야. 아, 진짜 똥 싸고 오고 싶은데 마을 어디로 갈까? 아덴 마을. 아, 아덴 마을. 진짜 여러분들 지말만 한다고 댓글 달아가지고 유튜브에 좀 섭섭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하라는 대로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야. 그랬더니 봐봐. 방송 진행이 됩니까? 여러분들 하라는 대로 다 하면 방송 진행이 돼요? 어느 정도 제가 이게 중심을 맺고 중심을 가지고 제 의견으로 결국 제 의견을 가지고 밀고 나가야지 끝나요. 하루 종일 해야 돼. 여러분들만 들으면 의견들이 많아가지고. 좋겠다. 아이씨. 갔다 올게요. 제발.
3개 감사합니다.
원클링님! 에드벌룬 3개 타이밍 좋았어! 간다! 가자! 제발! 간다! 씨발! 두 개 사가지고 홀리 스위치 갈게요. 홀리 스위치 갈게요. 네, 홀리 스위치로 가겠습니다. 오늘 내가 갖고 싶은 홀리 스위치야. 네. 2! 1! 홀리 스위치요! 가자! 제발! 다섯 번 가능하네요. 다섯 번. 다섯 번 가능하네요. 홀리 스위치. 자, 갑니다. 첫 번째 도전 갑니다. 제발 떠라. 제발 한 방에 떠라. Nice! Nice! Holy Switch! Nice! 나왔어! 나왔어! 3투 만에 세 방에 나스!
킹슬레이어님 추천 감사합니다.
연속 세 방으로 그냥 나스에다! 나이스! 와타누키님! 홀리 스위치 뽑아서 와타니! 감사합니다, 와타니! 진짜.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진짜. 아. 와, 나 이것 때문에 진짜 마음고생 많이 했다, 어제부터 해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타누키님, 감사합니다. 예. 아, 형님! 아, 고맙습니다, 형님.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예, 그래도 내가 그거 지금 맞춘 거예요, 형님. 형님이 어제 얘기해 2, 1! 자, 박수! 아, 라인 아니에요. 홀리 스위치였습니다. 라인 아니에요. 여기 논피섭입니다. 치리치리 뱅뱅. 사냥용 끝판왕 마법을 배웠습니다. 이게 뭐냐? 성기사가 가하는 데미지 일부를 신성방패 수치로 회복을 합니다. 이제는 방패